하나님 말씀 나훔서 3장입니다. 나훔서 3장 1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화 있을진저 피 성이여 그 속에서는 계율과 강포가 가득하며 넉달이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픽픽하는 채찍 소리, 빙빙하는 병거바퀴 소리, 뛰는 말 다니는 병거.
충돌하는 기병, 번쩍이는 칼, 번개 같은 창, 살육당한 떼, 큰 무더기 죽음, 무수한 시체여 사람이 그 시체에 걸려 넘어지니. 같이 읽습니다. 너의 다친 것은 고칠 수 없고 네 상처는 중하도다. 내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인하여 손뼉을 치나니 이는 네 악행을 늘 받지 않은 자가 없음이 아니냐. 아멘. 우리들이 현재 살아가면서 누구나 앞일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앞일에 대해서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도 연결하지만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장차 계속될 것인가. 이제 그건 그런 사람들은 지금 하고 있는 것에 나름대로의 그 우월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계속 유지했으면 하는 그런 환경적이나 안 그러면 또 뭐 여러 가지 그 조건에 계속했으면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지금의 사는 삶에서 부족하고 뭔지 모르게 달라져야 되겠다. 그래서 준비하면서 나아가는 자들, 그 또 한편으로 그 준비하는 것이 과연 자기가 바라는 때에 자기가 바라는 모양으로 될 것인가, 이런 개인의 그 어떤 그 기대와 또 목표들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한편으로는 지금 생활 갖고는 도무지 안 되겠다. 뭔가 변해야 되겠다. 도무지 이래갖고는 내가 막 존재하는 것하고는 전혀 이거는 뭐 연결할 수 없다. 그래서 앞으로는 변화, 큰 변화를 기대하면서 이제 그 지금을 형편을 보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기대라고 하는 어떤 기대치를 가지고 바라보는 그것에서 개인이 그런 기대를 가지고 갈 때에 어떤 근거, 누구나 개인 개인이 그런 기대를 할 때 나름대로의 근거가 있는 거예요. 그냥 뭐 맹탕 이래 돼 이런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자기가 현재 있는 것에 어떤 근거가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준비를 한다든지, 안 그러면 그에 대해서 내가 여러 가지 사람들의 관계를 맺고 있다든지, 안 그러면 사업이라든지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서 내가 수많은 지금 장치를 나름대로 지금 하고 있으면서 하는 거예요. 맹탕 있는 거는 그거는 꿈이지 꿈. 단지 앉아가지고 머릿속에서 생각하는 거지. 그런 거는 일절 아무 근거도 없이 그렇게만 막연히 하는 것은요, 100% 그거는 안 되는 거죠. 100%. 음? 앞으로 되어질 것에 대한 어떤 근거를 자기가 나름대로의 바탕이 없으면은 그거는 뭐 완전히 허구한 거고, 그거는 항상 그게 뭐 몽상이지, 몽상. 그러면 현재 내가 지금 뭔가를 해야 되겠다 하고 가지고 있는데, 그리고 그것이 경거해서 목표점을 정해서 지금 참 최대한 충실하게 진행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고 산다는 사람이 있느냐 이거지. 네 가지 지금 이야기한 거예요. 네 가지 상태. 몽상하는 것은, 몽상 있는 건 또 제외하면 세 가지. 장래에 있을 일에 대해서 현재에 있는 걸어가는 걸음에 자기 자신을 비추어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어떤 그거하고 앞길 앞에 대한 거하고 현재 내가 현재 사는 삶하고 연결 안 하고 사는 사람이 있느냐? 그렇게 사는 사람이 없어요. 사람은 누구나 현재에서 앞으로를 항상 내다보고 갑니다. 이게 사람이에요. 짐승은 다르단 말이에요. 사람하고 짐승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사람이 이렇게 걸어간다. 사람이 그렇게 걸었지 않는 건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사람이라는 것의 중심을 가지고 사람이다 아니다. 즉 사람이다 아니다라는 것은 사람을 가지고 보면서 그렇지 않는 범주에 있는 어떤 또 다른 비교될 수 있는 비슷한 유형, 그 짐승이라. 사람은 짐승하고 다르다 라고 할 수 있듯이, 짐승하고 다르다 할 수 있듯이, 사람과 짐승을 이렇게 보여지는 이런 보여지는 사람의 환경, 사람의 환경에 있는 내 모습을 보면서 사람이 그 속에 속해 있어서 보여주고 여러 가지 현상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분명하게 사람은 아니면서 짐승도 아니면서 눈에 보이는 여러 가지 어떤 상황 자체하고의 전혀 반대의 그 하나의 또 존재, 그 존재를 사람을 괴롭히고 사람과 관계는 있는데 괴롭히는 존재, 사람과 대적의 관계에 있는 존재, 이 존재를 우리가 사람을 객관하면서 내 개인을 객관하면서 짐승을 이렇게 연결하고 짐승과의 어떤 그 어떤 상호 어떤 그 관계성이라면 관계성은 좀 어렵습니다만 관계성은 아니에요. 사람이 이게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해석되어지는 이 주변 환경, 사람이 사는 주변 환경에 있는 데서 사람을 객관화하면서 사람과의 비교되어지는 눈에 보이는 사람이 이렇게 보일 수 있어서 사람하고 차별되어지는 짐승, 다른 생물, 이런 관계가 있다면, 그리고 또 생물 주변에서 생물이 존재되어지는 그 주변과 사람이 존재되어지는 그 주변 환경, 이것에서 하나의 객관적인 어떤 현상이 있다면은 이것을 파괴하는, 이것을 어떻게 보면 거슬리는 어떤 존재, 그거는 나라고 하는 존재, 인간 존재 자체가 스스로 객관적인 어떤 상태로 되어진 조건과 인간이 살아가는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상황과 다른 어떤 개체들에 대한 이 조건을 객관화하고, 그리고 그 나타나는 모든 현상을 사람 주변에서 객관화했을 때에 여기에 대응되어지는 파괴하는 자의 존재, 인간이 살아가는 여러 가지 조건 환경에서의 이 조건을 파괴하는 환경에서 있는 또 다른 하나의 개체, 상대되어지는 현재 인간을 중심으로 해서 동물과 식물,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주변의 여러 가지 현상들, 이 인간을 주변에서 나타나는 이 환경 자체를 인간을 표적으로 하면서, 중심되어진 인간을 표적으로 하면서 인간을 공격하는 이 개체에 대한 존재를 인식하는 것은 내가 한 개인이, 개인 개인이 자기와 더불어서 이 모든 것을 자기와 연결해서 객관화하지 않으면은 나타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좀 염두에 둬야 돼요. 그러면은 요 개념과 더불어서, 그러면 요 개념, 인간을 중심으로 한 어떤 그 환경, 그 환경과 인간을 중심으로 한 환경에 대해서 인간을 공격하는, 그 또 다른 어떤 개체, 그것도 하나의 인격체라는 거예요. 인격체. 같은 인격체로서의 개념을 보는 거예요. 인간이라는 하나의 인격체가 인간 주변에 있는 동물과 다른 식물들, 다른 생물들, 여러 현상들, 인간을 중심으로 한 인간 인격체인 내가 객관적으로 되어진 상태에서 내가 보는 환경과 인간 인격체를 공격하는 또 다른 인간에 의해서 인격적으로 인정이 되어질 수 있는, 그 존재. 그러나 그 존재는 내 자신을 이렇게 객관적으로 하나의 인격적으로 모든 어떤 상황을 하나의 개체로, 하나의 어떤 조건으로 객관화하지 않으면 절대 이것이 객관적으로 인격체로서 나타날 수 없는 존재. 요 존재를 인정하고 요 존재에 대한 파악이 된다는 것은, 인정이라고 하는 것도 표현이 상당히 중요한데 그것도 함부로 쓸 수 없고 내용을 좀 설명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요 내용을 내가 인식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나를 객관화하지 않으면은 절대 안 보인다. 요 내용이에요. 그러면은 이것을 우리가 사탄이라 할 수 있는 이 존재가 있는데, 나를 객관화할 수 있다는 것은, 내 존재에 대한 객관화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사탄 때문에 가능하냐? 사탄 때문에는 절대 가능. 사탄은 바로 그 인간에 대해서 사탄은 철저하게 자기를 숨기는 거예요. 숨기는 존재에 있는 이 사탄을 인간이 객관적으로 인식을 한다는 것은 나를 객관화시킬 수 있는 다른 환경이 있기 때문에 여기 가능하다는 거예요. 조금 어려운 내용을 이야기하는데, 이 어려운 이야기지만은 알고 보면은 누구나 할 수 있다. 누구나 가능하다. 이런 요소들, 여러 개념을 좀 가지고, 그러면 이러한 인간들의 그 삶이 인간이 존재되어지는 지금에서부터 또 이것이 설명되어지는 데부터 언제부터 시작되느냐, 이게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이게 아닌 거예요. 인간이 존재, 코로 숨을 쉬면서 존재하기 시작한 때부터 환경과 그리고 존재되어지고 까지 있던 이 사탄, 이건요 인간이 존재되어지면서 이것이 같이 성립이 되는 거예요. 또한 인간이 존재되어지기 전부터 사탄은 이미 있은 거예요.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인간보다 먼저 있었던 이 사탄에 대해서 나중에 형성되어지는 인간이 이미 오래 전부터 관계가 있었던 이 어떤 인식의 어떤 관계가 있었던 이 대적이 되어지고 인간이 늘 거기에 대해서 파괴하는 자의 그 어떤 괴로움을 통해서 인간의 형성이 되어지는데 인간 자체가 객관화되어지지 않는 상태로 넘어오다 보니까 오래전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인식이 안 된 거지. 그런데 이제는 이 인간 자체를 인식하게 되는, 언제부터 인간은 이런 인식이 가능했을까? 내 스스로에서부터 내 스스로의 그 상황을 객관화하고 또 주변 환경을 객관화하면서 사탄에 대해서 객관화되어질 수 있는, 사탄 자체를 인격체로 해서 객관화시킬 수 있는 하나의 뭐 반인격체죠. 반인격체. 우리 인간을 인격체라고 하면 이거는 반인격체란 말이야. 반인격체지만은 인격적인 어떤 요소로서의 그걸 우리가 인식이 되어지는 그 사탄이 언제부터 이것이 가능한 상태로 되어지느냐? 인류사에서 언제부터 인류 전체 흐름, 초기 처음부터 창조되어서부터 지금까지 인류가 인류사에서 계속되어지는데 언제부터 이것이 가능한 시대로 되어졌느냐? 그 이후로는 분명히 사탄이 인간에 의해서 인식이 되어지고, 아, 이건 사탄이다 라고 할 수 있었느냐? 그 연대, 그 분명히 인류사에서 나타나는 흔적이 있는 그 연대가 바로 예수님 오심으로 인해서 가능한 거예요. 예수님의 오심으로 해서 인류 연대가 AD와 BC, Before Christ, Anno Domini, 이 차별을 구워주어지는 인류사의 역사가 그렇게 흔적이 남아있는데 그 흔적의 표현이 바로 사탄 자체를 통해서 사탄을 우리가 객관적으로 하면서 이게 Antichrist가 아니고 실제로는 사탄을 Antichrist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사탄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이 Antichrist, 즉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게 만들려고 하는, 여전히 사탄은 자기를 정체를 감추려고 하는 이런 일을 사람을 통해서 여전히 간섭하고 나타내는 거예요. 그걸 자기들의 수중, 사탄의 수중에 들어간 사람이라 하는 분류에서 Antichrist, 안티그리스도, 그 적 그리스도라는 형태로 사람의 몸을 입고 같은 인격체로서 보면 모르는, 겉으로 보면 모르는 적 그리스도의 형성으로 인간사에서 형성이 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적 그리스도란 말이 형성되어졌다는 것은 사탄의 존재에 대한 이 인식을 우리에게 하는 거라고. 그리고 적 그리스도라는 형성이 말이 형성되어졌다는 걸 통해서 인류사에서 인류가 적 그리스도라는 말이 안 나왔을 때는 사탄과의 관계에 대해서 전혀 언급을 할 수 없었던 시대. 적 그리스도란 말이 나옴으로 인해서 이제는 인간이 객관화되어질 수 있는, 인간 자체를 객관화하면서 인간에 대항되어지는 반인격체가 되어지는 사탄을 우리는 인식할 수 있는 시대에 왔다. 그로부터 지금 2000년이 지났단 말이에요. 2000년이. 그 세월이 지나서 2000년이 지난 지금에 이 내용을 설명을 한단 말이에요. 이런 내용의 구상을 설명을 하는데 그 설명의 형태에 인격체 면역 시스템이란 우리가 만들어졌을 적에 이미 인격체 면역 시스템이 있어서 이 면역 시스템이 바탕이 되어서 인간들에게 있는 인격체 면역 시스템이 바탕이 되어서 내 자신이 인격체이고 그 다음에 사탄이 인격체구나 반인격체구나 하는 것이 구분이 가능하다. 그러면은 이 인격체 면역 시스템이 있음으로 가능한 이 내용이 도대체 우리에게, 인간에게 어떻게 인격체 면역 시스템이 있어졌으며 우리가 객관화를 할 수 있는, 인간이 인간을 어떻게 객관화할 수 있느냐. 인간 스스로는 절대 안 되는 거죠. 인간이 만들어졌다. 즉 창조주에 대한 인식이, 이것이 성립이 되어져야만 사탄에 대한 그 관계가 선이 끄인다. 선이. 적 그리스도는 어떤 것이 적 그리스도고 나는 그럼 어떤 자리에 있어야 되느냐. 이럴 때에 화 있을진저 피성이여 하는 자리에 내가 왜 거기 있는 것이, 내가 그것을 인식하는 것이 왜 나에게 이것이 복음이고, 이것이 바로 내가 인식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그 환경이 되느냐 하는 것을 그때부터 시작이 되는.
왜 예수님께서 오셔서 첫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 말씀이 나오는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이런 내용들이 그러면 전 인류 가운데 2000년이라는 세월을 동안에 왜 지금에서 비로소 우리 대한민국에서 나타나느냐. 여기 인류사에서 어떻게 보면은 필요할 수 있었으나 필요했기 때문에 2000년이 지나서 되어졌다라는 것도 있지만은 한편으로는 인간의 이런 악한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는 그 어떤 문화적인 요소 때문에 이런 것이 되어졌다. 그 문화적인 요소, 2000년이라는 세월이 지나야만 이것이 나타날 수밖에 없었던 그 환경이 뭐냐? 바로 교회가 가지고 있는 치명적인 약점, 교회사라고 하는 313년부터 붙잡고 있는 313년부터 형성이 되어졌다고 교회가 그걸 아주 막 교회 역사에서 아주 막 딱 뿌리를 딱 틀어버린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유럽의 형성이 되기 때문에 또 헬라 문화 속에서 형성이 되기 때문에 자기들에 대한 것만 가지고 계속해서 고수하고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세상을 바라보고 사회를 바라보고 진행하다 보니까 이게 늦는 거예요, 늦은 거예요. 늦은 거란 말이에요. 이런 것을 우리가 지금 인식을 하면서 지금 여기 나훔서 3장을 우리가 살펴보면은 마술이라든지, 어제도 말씀했지만 마술이라든지, 마술의 사절에 보니까 이는 마술의 주인된 아리따운 기생, 음행을 많이 함을 인함이다 하는 이런 표현은요, 이거는 여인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리따운 여인이라 하는 이 표현을 통해서 사람들의 미혹, 마술, 아리따운 여인, 사람의 미혹, 이런 것을 우리가 표현하기 위한 하나의 어떤 방편적인 내용이지 이게 여인에게 대한 내용이 아니라 이거는 지분야를 이야기하는 지분야. 인격체 면역 시스템의 지분야의 어떤 영향, 지분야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보급되어지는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아니고 나라를 형성하고 사회를 만들려고 하는 이런 어떤 헬라적인 요소, 헬라 문화적인 요소, 오늘날 서양 문화 전체를 하나 여기다가 엮어놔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들에게도 지 분야만 있는 그런 환경이냐? 그건 아니잖아요. 사람이니까 지정의신이 항상 있으니까. 그래서 정분야에 대한 요소를 이렇게 요소를 하나의 표현하는 내용이 5절에 있는 내용.
치마를 걷어쳐 부끄럽게 한다. 부끄럽게 한다. 6절에도 나오잖아요. 가증하고 더러운 것. 이거는 정분야에 해당되는 요소란 말이에요. 이렇게 분리를 해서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다. 환경적인 분야로 보면, 어분야로 보면은, 어분야로 볼 때는 그래요. 17절. 너의 방백은 메뚜기 같고 너의 대장은 큰 메뚜기 떼가 추운 날에 울타리에 깃다리가 해가 뜨면 날아간 같으니 그 있는 곳을 알 수 없도다. 현재에 있는 그 상황, 이 자체가 변화된다는 거예요. 지정어 부분이 변화될 수 있는 요소를 가지고 우리가 지금 3장에 표현되고 있다. 인격체 면역 시스템으로 분리해 볼 수 있는 요소를 제가 한번 간략하게 인간의 인격체에 대한 개념과 그리고 사탄에 대한 인식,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해서 이것을 객관화되어지는가, 이런 내용을 한번 해서 지정의 신에 대한 요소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